네, 안녕하십니까. 11월 3일입니다. 예전 학생의 날이었죠. 왜정시대 때 광주에서 이제 학생 운동한 날을 기념해서 이제 11월 3일을 학생의 날로 했었죠. 예. 요즘 이제 파이 네트워크도 뭔가 이렇게 막 물이 부글부글 끓고 임계점을 넘어서 가고 있는 것 같고, 지금 뭐 암호화폐 중에서는 가장 이제 핫한 뉴스로 떠오르고 있는 게 파이코인이죠. 파이코인은 이제 자기네들 색이 보라색이잖아요. 보라색을 <clears throat> 이 사진 보니까 아마 청띠아오팡 박사가 보라색을 좋아했나 봐요. 보라색 입어갖고 어울리기가 사실 굉장히 힘들죠. 보라색을 좋아하는 청띠아오팡 박사. 파이코인의 국제 지정학적 통찰력. 국제 지정학적 통찰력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웹3, 웹3, 웹3 계속 하는 것 같아요. 참 이 국제 지정학적 통찰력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임인데, 어차피 230여 개국을 상대로 이렇게 하니까 이런 게 반드시 당연히 공부를 했어야 되겠죠. 이 뭐 이렇게 명상 수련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보면 이제 차크라 중에서 제일 그 진동 주파수가 높은 주파수가 그 빨주노초 파남보의 그 보라색이죠. 그러니까 보라색은 나와 남과의 차별이 없는 그런 이제 영적으로 가장 수승한 단계의 색이 보라색이죠. 또 좋은 거는 또 나쁜 이상한 애들이 항상 먼저 쓰기 때문에 게이들인가요? 게이들, 그 남자끼리 결혼하고 막 여자끼리 결혼하고 하는 사람들이 또 자기네들 색을 보라색으로 쓰죠. <laughs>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웹3가 제가 어제 지금 아직 완전히 공부를 못했는데요. 어제 제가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언더그라운드 엠파이어라는 거. 이게 이제 그 국제 전략하고 이제 국제 관계에 대해서 그 하는 굉장히 좀 이제 아주 그 세계적인 석학들이 굉장히 판을 정확히 읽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해서 1980년도 이후에 이 미국이 세계 경제를 무기화했느냐, 월가를 동원해서. 근데 미국이 그렇게 어떻게 해서 이제 그렇게 했느냐, 언더그라운드 임파이어인데요.
제가 이걸 보면서 이 사람들이 이 책을 내면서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근데 미국이 이제 미국 사람들도 깨어났다라는 거예요. 한 50년간 뻘짓을 하다가 야, 이거 돈 가진 놈들한테 뭘 맡겨놓으니까 이것들이 지들 멋대로 하는구나. 이거 안 되겠다. 이래갖고 뻘짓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미 이래야 된다가 아니라 이미 미국의 많은 지성인들이 깨어났다라는 거예요. 이제 돈 가진 사람들이 그렇게 뻘짓을 못하게, 뻘짓을 하게 해서는 안 되겠다. 중국이나 러시아가 자본주의가 되면은 이 세계 경제에 편입이 돼서 다른 나라 사람들하고 다 이렇게 어울리면서 한국이 그렇듯이 다 살 줄 알았는데 쟤네들 봐라. 경제가 부강하니까 더 이상하게 가네 라고 했던 것처럼 처음에는 뭐 이렇게 세계 경제의 주도권을 월가가 쥐긴 했지만 그래도 잘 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중국이나 러시아가 그렇지 않다라는 걸 아는데 한 50년 걸린 것처럼 이거 월가 얘네들 이거 아니네 라고 지금 사람들이 급속히 깨어나기 시작했다라는 게 이 Underground Empire 책의 핵심이에요. 그러면서 웹 3.0 세상에 대한 얘기를 이 사람들이 나누고 있는 거야. 제가 책을 정확히 이제 <clears throat> 봐야 되겠. 이 사람이거든요. 헬리 파웰인데 그 존스 홉킨스 대학의 이제 국제과정 교수고요. 뭐 아무튼 그 신용사회에 대한 정치경제학적 관점으로 해가지고 이제 하는 건데 굉장히 뭐 프린스턴 대학에서도 나오고 이 사람이 세계의 방향키를 정하는 사람이에요. 어떤 미국의 이런 전략가들의 방향키를 정하는 사람인데 오랫동안 미국의 전략가들과 얘기하고 난 다음에 이런 책이 나오는 거죠. 이런 책이 나온 다음에 서서히 서서히 알려지기 시작하고 이제 그런 거예요. 여기서 파이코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핵심은 뭐냐면요. 이게 WWW잖아요. 웹이라는 프레임으로 이놈들이 뭐 파이 네트워크처럼 이렇게 핸드폰으로 WWW를 만들어서 여러 사람들이 공유하는 사회를 만드는 게 아니라 지금 파이 네트워크는 그런 이제 이 핸드폰으로 블록체인으로 해가지고 이 거미줄 같은 그 세상을 만들어 가는 거 아니에요. 빠짐없이.
있는 몇몇이 아니라 핸드폰만 없는 사람들이라도, 못 사는 나라라도, 못 배운 사람이라도 핸드폰으로 해서 무엇을 하고 있는 그런 웹 사회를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태까지 하는 놈들 가만히 보니까 여기 이게 이제 IT 혁명 이후로 최근 10년, 20년 사이에 부자가 됐는데 보니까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구글이죠. 페이스북, 알리바바, 벅셔 해웨이, 비자카드, 존슨앤존슨, 월마트, 마스터카드, 프록터앤갬블, 대만의 TSMC, JP모간, 유나이티드 헬스. 얘네들 가만히 보니까 글로벌화한다. 외부로 글로벌화, 세계화라는 명분하에 다국적 기업의 힘을 가지고 그 어마무시한 돈의 힘으로 이것들이 웹사회를 만드는 게 아니라 웹사회를 만든 다음에 지들이 여기서 왕초 거미 노릇을 하네. 다 잡아먹네, 이것들이. 역사도 잡아먹고 국가도 잡아먹고 도덕도 잡아먹고 남녀도 잡아먹고 다 잡아먹네. 이상한 애들하고 결탁해서. 이게 웹의 본질이라고 본 거예요. 이게 underground empire가 이것들이 웹하고 인터넷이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결국은 그걸 만들어 갖고 또 아래 틀어 갖고 지들이 왕노릇하고 다 잡아먹네. 이거를 미국의 지성인들과 전략가들과 깨어나는 사람들이 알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2008년도까지 몰랐다라는 거예요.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건 때까지만 해도 급하고 막 몰랐는데 이제 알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거미집이 없어서는 안 되잖아요. 거미집이 없어서는 안 되잖아요. 거미집같이 연결이 되긴 돼야 되잖아요. 그게 바로 이 사람이 아까 제가 썸네일에 달았던 게 Fireside Forum에서 제가 갖고 온 건데요. 이 사람들이 만드는 게 뭐 이것도 너무 좋지 않아요? 파이 네트워크 open mainnet 때문에 이렇게 된다라는 거. 이렇게 사람들이 이런 사진을 찾아서 올리고 작품을 만들어서 올리고 또 이렇게 한국 과자 이거 유튜브에 뭐 3.14 코리아 반점 짱깨집 그 있잖아요. 그 저 미아리 거기에서 이제 이런 영상도 이렇게 다 올리고 그러면서 여기다가 이제 100분의 1 파이씩 이렇게 주고 하는 이런 3.0 파이 3.0의 철학을 Fireside Forum에서 시작을 했죠. 그 다음에 지금은 파이 챗으로 갔죠.
여기에는 왕거미가 없는 거죠. 여기에는 웹을 쳐놓고 나서 이 웹에서 서로 공존하는 거지 여기에 공존하는 놈을 다 잡아먹는 왕거미가 없는 거죠. 이런 사회를 이 두 사람 부부 중에 청띠아오 팡 박사가 처음부터 부르짖었거든요. 그게 이거거든요. 일반적으로 블록체인 사업에서 가장 흥분되는 세 가지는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청대어 팡 박사가 우리가 화폐 시스템에 지금 혁명, tokenize 혁명을 일으키고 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얘기한 게 우리가 웹3 세계로 더욱 확고하게 이동함에 따라 블록체인이 온라인에서 새롭고 혁신적인 애플리케이션과 경험을 낳고 있다. 지금 파이챗에다가 뭐를 저렇게 작품 올려서 100분의 1 파이씩 받고 자기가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서 뭐 해커톤에 참여해서 하고 있는 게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웹3 세계로 올 수밖에 없다. 지금 이 사람들이 이게 WWW 하면서 이게 웹으로 해서 이런 순식간에 부자들이 20년 만에 생겼는데 이것들이 하는 짓 보니까 완전히 이거 왕거미 노릇하고 있네. 그러면서 이런 식이었다라는 거죠. 웹 2.0이 중앙에서 자기네들이 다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 사람도 지금 웹 3.0 개념을 잘 모르고 이렇게 한 거라는 거죠. 그 파이 보면 이제 뭐 웹 3.0 얘기를 치니까 뭐 예전부터 청대어 팡 박사가 이제 웹 3.0과 KYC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일 많이 얘기했죠. 어떤 인터뷰를 봐도 이 사람은 청대어 팡은 웹 3.0 얘기를 제일 많이 하고 KYC 얘기를 제일 많이 합니다. 저도 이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 KYC와 이 사람이 하고 있는 웹 3.0이 앞으로 파이코인을 아주 독보적이고 누구도 따라올 수 없고 가치도 가장 높고 전 세계 사람들이 많이 쓰고 지금 이런 웹 3.0 사회가 오기 전에 확고하게 오기 전에 그리고 사람들이 이 월스트리트의 돈 귀신들이 언더그라운드에서 그들만의 제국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왕거미 노릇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정당한 보수를 지급하지 않는 세상이 끝났다라는 거예요. 이게 들통만 나지 않았다 뿐이지 이것이 다 들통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인류학 박사인 청대영 박사는 이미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잠시 이래도 언젠가는 이게 지금 이런 왕거미가 없는 진실한 의미에서 WWW 사회가 온다. 그거를 웹 3.0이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파이챗으로, 파이사이드 포럼으로. 저도 뭐 다 아는 거 뭐 카카오톡도 있고 다 있는데 뭐 얘네들 이거 하나? 아니에요. 시작이 다르고 분배 과정이 다르고 이익이 생기는 과정이 다르고 파이를 획득하는 게 달라요. 지금은 그냥 24시간마다 한 번씩 누르는 뭐 저희들 같은 사람도 하지만 앞으로는 계속 스마트한 사람들이 스마트하고 젊고 똑똑하고 창의적이고 창조적인 사람들이 파이 네트워크 브라우저로 다 몰려들 거예요. 지금 현재는 비트코인과 가격이 1000분의 1이겠지만 이게 1000분의 1이 500분의 1로 300분의 1로 100분의 1로 10분의 1로 어쩌면 1대1로 가게 되는 세상을 우리가 몸 갖고 있을 때 보게 될지도 모르는 거죠. 어마무시, 왜? 판이 바뀌는데 이게 급속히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게 진짜 뭐 지금 뭐 제가 다른 이제 파이 영상 봐서 파이 3.0 보니까 아마 그 청대어팡 박사가 생각하는 진짜 3.0 세계는 안 나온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진짜 2.0의 문제를 다 모르니까. 저도 진짜 2.0의 문제를 다 몰랐는데 이 Underground Empire 책하고 이 사람들이 해결하는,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대화를 보고 알았다니까요. 아, 이거 3.0으로 가야 되는구나. 근데 3.0으로 가게 되려면 3.0은 그냥 관계인 줄 알았는데요. 정확히 보게 되면 관계에서 생기는 이익이에요. 관계에서 생기는 이익이더라고요. 그러니 이게 어떻게 발전 안 하겠어요? 계속 발전하죠. 그 뭐 파이 네트워크 웹 3.0 보니까 뭐 전국 전부 뭐 중국어로 뭐 많이 돼 있는데, 예, 아무튼 이제 뭐 저렇게 저런 이제 학자들, 천재들, 전략가들이 알기 시작하면은 조금 있다가 이제 점점 점점 내려와서 나중에 이제 언론이 알고 일반인들이 알고 세상이 다 알게 되면 그때는 파이가 4,500만, 5천만이 아니라 그때는 5억, 10억 가게 될 거예요. 임계점을 확 넘어가게 되면 확 번지거든요. 그러면 파이코인의 가격은 10년까지도 기다릴 필요 없다. 3년이면 된다. 그렇게 지금 보이는 거예요. 제가 Underground Empire의 해설과 요약해서 이제 미국의 이제 그 전략가들과 공무원들과 이렇게 그런 사람들이 대화하는 거 보고서 야, 이거 판이 바뀌는구나. 그러면 이 판에서 제대로 된 비즈니스를 하려면 지금 청대어팡이 제대로 하고 있는 거구나라는 확신을 갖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여태까지 이게 웹 2.0에서 전부 이런 식이었다라는 거죠. 여기서 사우디 아람코 빼고 나머지는 다 그냥 웹으로 돈 번 데거든요. 웹으로. 전부 웹으로 돈 번 이 IT 기업하고 월가라고요. 이게 니네들 이제 보니까 왕거미 노릇했구나. 예, 그래서 이제 뭐 이러던 차에 이거 저기 뭐야, 그 니콜라스 박사나 청대어팡 박사 인터뷰하면 웹 3.0 얘기가 제일 많아요. KYC하고 웹 3.0 얘기가 다예요. 그래서 이제 커피도사님이 이거를 올렸네요. 파이코인 포럼 개최한다고 올렸어요. 한국 최대 한다. 그 11월 29일이네요. 11월 29일 수요일 날 김포에서 한국 유스호스텔 국제센터 회의장 오후 2시인데 제 이름도 있어요. 보니까 주제 발표 우승택 생테크 경제연구소장. 네, 그래서 뭐 이런 영상에서 이제 하지 못했던 거, 뭐 그때 커피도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아, 그 교수님 그 중국 사람들 많으니까 짱깨 짱깨 그러지 마세요. 일본 사람들 많으니까 외놈 외놈 그러지 마세요. 그래서 아, 알았다고, 난 몰랐다고. <laughs> 뭐 아무튼 그런 얘기도 저한테 해주고 하는데 11월 29일이네요. 그래서 뭐 한번 저도 지금 아직 정확한 내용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다른 코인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건데, 뭐야 이게 뭐 블록체인 협회 회장님도 나오시고, 뭐 국제 블록체인 문화기구 회장도 나오시고, 뭐 아무튼 뭐 여러분들이 나오시네요. 예, 그래서 저도 가서 주제 발표를 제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뭐 짧은 시간 동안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우리가 여태까지 이 웹의 문제점을 이제 알았다. 웹의 문제점을 알았다. 이 웹의 문제점을 해결하겠다고 들고 나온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이다. 그래서 블록체인으로 돈을 만들 수 있다? 아니에요. 웹 3.0으로 돈을 만들 수 있다. 이게 논리적이고 합리적이에요. 그리고 국제 지정학적 통찰력이 있어요. 이게 판이 바뀌는 거죠. 감사합니다.